가시죠.
가시죠.
Let's go.
저 카트 따라가요. <laughs> 우리 거야, 우리 거야.
아직 기회는 있어. 우리가 넣으면 돼.
아, 그쵸.
여기서 못 넣고. 근데 국진이 형이 있으니까 우리. 국진이 형, 형이 넣어주면 우리가 먹을 수도 있어요.
어.
이긴 팀이 먹는 거니까.
아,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.
네.
그렇게 차이 안 나요.
어떻게? 내가 내가 할까?
네, 선배님이 넣으면 이긴 팀이 먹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넣고 못 넣으면 우리가 먹을 수도 있어요. 배고파요, 선배님.
어, 알았어. 먹게 해줄게.
와. 자, 우리 선배님이 버기빠를 위해 버디펫 해주십니다.
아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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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와.
와.
뭐야.
와. 와. 바람 때문에 좀 약했다. 야, 이걸 어떻게 다 읽지?
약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.
와, 니크 무릎 꿇었다.
살짝.
어느 쪽인 것 같아? 네. 어느 쪽인 것 같아? 이쪽이, 이쪽이?
우린 꼭 먹고 말 거야.
나이스, 좋다.
오, 좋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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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라, 쉬어, 쉬어, 쉬어.
아, 오케이.
나이스 파.
감사합니다. 형님.
아, 아, 마무리요?
주소.
아, 예, 아, 주실까요?
아니, 그거 아닌데.
아니,
그래도 한번 한번 치셔.
이거 오케이, 오케이인가요?
아니, 그래도 집어넣는 거 한번 해봐.
그래도 오케이인지 확인하고 제가.
오케이,
오케이죠? 오케이.
아, nice par.
야, 야.
Nice par.
Nice, nice.
아, 저 팀 맛있겠다.
아, 두 분 최고입니다.
Nice.
나이스. 자, 버기빠는 네, 가까운 네, 니어한 팀이.
와.
야, 니크님 퍼터 잘한다.
잘한다.